오늘부터 우리 모두 기체조 명상 중 가장 쉬운 생활명상 단전치기로 피부미인이 될 수 있어요. 단전치기? 그게 뭔데? 두 손으로 아랫배, 즉 단전을 음악에 맞추어 신나게 북치듯 두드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고? 첫째, 기순환 활발로 배 따뜻 장건강. 둘째, 장기기능 개선으로 소화도 술술. 셋째, 마음 편안 스트레스 뚝. 넷째, 면역력과 생명력 강화. 자, 그럼 지금부터 1분 동안 따라하는 단전치기 레시피 공개. 자세는 편하게. 서서도 의자에 앉아도 오케이. 손바닥으로 아랫배 단전을 톡톡톡 두드려요. 숨은 편안하게 쉬면서 1분 동안. 어때? 진짜 쉽죠? 하루 3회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겠죠. 자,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